적분과 통계 열네 번째 강의 시작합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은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입니다. 먼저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보겠습니다. 그림처럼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고 이 곡선과 x축 사이에 에이비 사이의 넓이를 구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네, 정적분을 통해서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일 때 곡선 에프엑스와 x축 그리고 에이비 사이의 도형의 넓이는 a부터 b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절대값은 왜 있을까요? 자, 이 함수를 봅시다. a부터 b까지 적분을 하면, 정적분을 하면 여긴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로 나오겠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이 넓이와 이 넓이의 합인데 이 넓이에서 이 넓이를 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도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부터 c까지, c부터 b까지를 분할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값이 있는 거고요. 실제로는 이렇게 a부터 c까지는 얘가 음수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f로, 에프엑스로 적분을 하고 c부터 b까지는 그냥 에프엑스로 적분해줘서 더해주면 되겠죠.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곡선 y는 x제곱 빼기 사엑스와 x축 그리고 두 직선 x는 마이너스 일, 삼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요. 먼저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이기 때문에 여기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넓이는 자, a부터 b까지 절대값으로 바로 가지 않고요. 분할을 해봅시다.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에프엑스는 이 구간에서는 x제곱 빼기 사엑스를 그대로 적분해주면 될 겁니다. 왜냐면 양수 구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영부터 삼까지는 음수 구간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x제곱 빼기 사엑스를 적분하면 됩니다. 왼쪽을 적분하면 삼분의 일 x세제곱 이엑스제곱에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그리고 오른쪽은 x세제곱 이엑스제곱 영부터 삼까지고요. 계산해보면 삼분의 삼십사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엔 곡선과 y축 사이의 도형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데요. 이 곡선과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아까처럼 적분을 하면 되겠는데요. 자, 이번에는 y에 관해서 적분하게 되는 겁니다. 무슨 뜻이냐면 아까 에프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 A부터 B까지 구간이 바로 X의 구간이었죠. 즉 X를, n등, X를 기준으로 n등분해서 사각형들의 넓이를 합을 구해서 극한을 구했죠. 근데 이번에는 Y축과 곡선 사이의 넓이이기 때문에 이 Y축에 있는 C부터 D 구간을 n개로 나누는 거죠. 따라서 dy, y에 대한 적분이 되고요. 문제를 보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Y는 루트 x 빼기 일과 y축, y는 영, y는 삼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습니다. 자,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x에 대해서 적분하려면 뭐 이, 이 부분과 이 부분으로 나눠서 풀어야 되는데요. 그럴 게 아니라 자, 이제 y에 대해서 봅시다. 여기를 이제 n등분해서 풀겠다는 거죠. 즉, 이렇게 가자는 겁니다. 영부터 삼까지 y에 대해서 적분을 하자. 자, 그럼 이 안에 들어갈 식은 무엇일까요? 네, y에 대한 식을 구해야 됩니다. 즉, y에 대한 식이라는 건 이 식을 어떻게 바꾸자는 거냐면 양변을 제곱하면 y제곱이고요. x 빼기 일. 따라서 x는 y제곱 더하기 일이죠. 즉, 이 식, 이 식을 사용하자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y축에서 보면 이 함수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정의역, 여기를 공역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럼 적분을 해보면 삼분의 일 y 세제곱 y 영부터 삼이니까 구 더하기 삼 해서 십이가 됩니다. 오늘의 퀴즈는 이겁니다. X축 혹은 Y축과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배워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학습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